한 사람이 나선 길. 그 길은 박애의 길이자 봉사의 길이었으며 애국의 길이었습니다. 그 뜨거운 열정과 흔들리지 않는 신념이 위대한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가천 길재단 육십 년. 그 도전의 시간은 수많은 기록으로 남았습니다. 가천대 길병원이 육십 년간 진료한 환자 수는 약 사천만 명, 길병원에서 태어난 아이의 수만 십육만 오천 명에 달합니다. 응급실을 찾은 환자는 약 백이십칠만 명, 십 분마다 한 명의 응급 환자를 치료해왔으며 십오 회 연속 응급의료평가 최우수 기관에 선정되었습니다. 순수 의료장비에 투자한 금액은 무려 이천삼백억 원에 달하며 국내 최초 연구중심병원으로 지정, 탑쓰리에 선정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국내 최초 초음파 도입, 국내 최초 병원 전산화 시스템 구축, 국내 최초 원격 의료 시스템 도입, 아시아 최초 노발리스 티엑스 암치료기 도입, 국내 최초 닥터헬기 및 권역외상센터 운영, 국내 최초 인공지능 왓슨 도입 등 길병원은 새로운 길을 열어가며 의료 문화를 선도해왔습니다. 개원 초기부터 시작한 도서지역 무료 진료와 자궁암 무료 검진, 사백 회 이상 해외 심장병 어린이 무료 수술까지 온 세상을 향해 사랑의 의술을 펼쳐왔습니다. 길병원은 국가 경제에도 큰 기여를 했습니다. 한국경제연구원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지난 육십 년간 총 백십만 명의 고용 창출로 중소기업 약 십만 개에 달하는 일자리를 만들고 삼십사조 오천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 이십일조 일천억 원의 부가가치를 창출하여 국가 엑스포의 다섯 배에 이르는 경제 효과를 거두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육십 년 이상 지속해온 기업은 만 개 중 하나. 가천대 길병원은 작은 개인병원이 대한민국 오 대 종합병원으로 거듭난 유일한 사례이자 영 점 영일 퍼센트의 확률을 극복한 기적의 역사입니다. 통합 가천대학교는 현 재학생 수만 이만 명으로 입학생 기준 전국 삼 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특히 의과대학은 전국에서 가장 높은 경쟁률을 기록하며 상위 일 퍼센트의 재원이 지원하는 명문의대가 되었습니다. 국내외 네 개의 캠퍼스와 세 개의 연구소는 가천대 발전의 상징이며 지하철역을 품은 캠퍼스, 교내를 순환하는 무당벌레 버스 등 학생 중심의 교육 환경은 가천대의 자랑입니다. 뿐만 아니라 잘 가르치는 대학 에이스 사 년 연속 선정, 대학 특성화 사업 수도권 일 위, 대학 구조개혁평가 A등급 선정 등 가천대학교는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대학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발행된 경인일보를 쌓으면 육삼빌딩 열 개의 높이와 같으며 경인일보가 다룬 세상의 이야기는 이백 페이지 소설 만 칠천 권에 달하는 분량으로 매일 한 권씩 읽어도 약 사십육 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가천박물관은 이만여 점의 최다 창간호 보유로 기네스북에 등재되어 있으며 인천 유일의 국보인 초조본 유가사지론을 비롯해 인천 지역 국가지정문화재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소장하고 있습니다. 가천문화재단은 삼백 회 이상의 문화예술 활동을 후원하고 심청효행 대상을 통해 이백십오 명에게 이십억 원의 장학금을 지원해왔습니다. 새생명 찾아주기 운동본부는 총 사천오백 명의 소중한 생명을 구했고 오천여 명의 단원이 활동하는 가천 미추홀 청소년 봉사단의 봉사활동량의 합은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 봉사활동량의 스물다섯 배에 달합니다. 수많은 기록이 말해주듯 가천 길재단의 육십 년은 의료, 교육, 언론, 사회, 문화를 아우르는 혁신의 길이었으며 박애와 봉사의 길이자 애국의 길이었습니다. 새로운 육십 년, 우리는 더 큰 꿈을 꿉니다. 뇌질환 정복의 꿈을 이루기 위해 가천 브레인밸리와 꿈의 암치료기 비엔시티를 선두로 아시아 최고의 병원과 국내 일류 사학의 비전을 향해 도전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과거에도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가천 길재단은 여러분과 함께할 것입니다.